아, 이런 분들 있죠. 몇 년 전에 블로그 개설했는데 그때 글 몇 개 쓰고 방치해두다가 다시 블로그 시작하기로 마음먹으신 분. 유료 강의만큼이나 핵심들을 뽑아서 정리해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대부분 부수입을 벌려고 블로그에 뛰어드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대로 된 수익화 블로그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실제로 제가 어떻게 블로그 정보성 글을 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일단 처음에 웨일창과 네이버 창 두 개를 켜고요. 여기 웨일창 보시면 여기 오른쪽에 점 세 개 있죠? 이걸 누르시면 여기 모바일 창이 떠요. 이 모바일 창이 뭐냐면 핸드폰 화면이랑 똑같이 이제 보이는 화면 창을 얘기해요. 여기서 네이버에 들어가면 볼까요? 그럼 이렇게 핸드폰이랑 화면이 똑같죠? 이거를 전 주로 화-, 활용해요. 이 창을 하나 켜고, 그리고 피씨 크롬에서 이 창을 하나 켜고요. 그런 다음에 준비한 다음에 블로그 들어가가지고 여기 내 블로그 들어가서 사람들이 어떤 키워드를 많이 검색하는지 먼저 확인을 해주는데요. 여기 옆에 보면 통계 표시 있죠? 이 통계 표시 눌러주시고 여기 보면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라는 게 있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어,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는 어, 쉽게 설명드리자면 데이터를 총 집계해준 화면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 보면은, 어, 실시간으로 지금 어떤 유입 검색어로 사람들이 많이 내 블로그에 들어오는지, 그리고 어떤 글이 조회수 순위가 높은지 이렇게 보여주는 화면이에요. 이것도 한번 하나씩 눌러보시면서 뭐가 있는지 살펴보시는 게 좋겠죠? 이제 저는 글을 쓸 때 어떤 글을 써야 될지 일단 찾잖아요. 그때 주제를 어디서 찾냐면 여기 트렌드 있죠? 트렌드에서 먼저 찾아요. 트렌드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날짜별로 보시, 보이시죠? 구월 칠일, 구월 팔일 이렇게 날짜별로 주제별, 주제별 인기 유입 검색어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육아, 결혼, 교육, 학문, 비즈니스, 경제, 건강, 의학 쫙 여러 분야가 있는데 이 주제는 내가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내가 보고 싶은 주제만 선택해서, 어, 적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비즈니스 경제니까 여기 비즈니스 경제를 클릭해주고 한번 키워드들을 싹 보는데요. 이게 뭐냐면 사람들이 구월 팔일 기준으로 가장 많이 검색한 키워드라는 거예요. 자, 보면은 구월 팔일에 요소수 관련주, 근로장려금, 우체국 영업시간, 청년도약계좌 뭐 이런 리스트들이 쫙 있죠. 이게 어제 사람들이 엄청 많이 검색했다는 키워드예요. 자, 그러면 이 키워드에 대한 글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내 방문자가 높아질 수 있겠죠? 상위 블로그들은 여기에 있는 키워드들은 무조건 써줍니다. 어, 본인이 지금 즐겨보고 있는 상위 블로그가 있다면 한번 봐보세요. 이 육아 결혼 같은 경우는 임신 극초기 증상, 코로나 격리, 아데노바이러스 이런 키워드들이 있는데 이거 아마 무조건 쓰고 있을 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를 찾는 거죠. 만약에 내가 건강보험 환급금이라는 주제로 글을 쓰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아까 그 네이버 웨일창 켰잖아요. 여기서 새 창 하나 열고 네이버 기준으로 건강보험 환급금 보이시죠? 그럼 건강보험 환급금으로 이렇게 연관 검색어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글을 써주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주제를 찾으면 주제가 진짜 무한정으로 나오는데요. 왜냐면 건강보험 환급금 조회도 있고 건강보험 어, 환급금 어플, 건강보험 환급금 신청, 뭐 주제가 진짜 많잖아요. 이렇게 타고 타고 들어가면 주제가 엄청 많기 때문에 매일매일 쓸 주제가 쌓이고 쌓여요. 자, 볼까요? 국민건강보험 환급금 신청. 그러면 벌써 이렇게 많은 분들이 쓰셨죠? 제 글도 보이고. 그래서 네이버 크리에이터 어드바이저로 주제를 찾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뭐냐? 그 다음에는 인플 키워드에서 찾는 방법이 있어요. 자, 어떻게 찾냐면 네이버에서 인플루언서 키워드, 인플루언서 키워드라고 치면 여기 help 네이버 서비스 글 상단에 글 하나 보일 거예요. 이거 클릭해 주세요. 클릭하면 여기 키워드 챌린지 소개 및 참여 방법이 있거든요. 여기서 키워드 챌린지 참여 주제군 안내를 클릭해 주세요. 이게 뭐냐면 인플루언서가 되면 이렇게 이 분야로 내가 인플루언서를 신청할 수 있는데요. 저는 지금 경제 비즈니스의 경제 비즈니스 분야로 인플루언서를 활동하고 있고, 라이프 분야 보시면 리빙, 육아, 생활건강 이 세 개의 분야 중에서 선택해서 내가 활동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 인플루언서는 뭘 하냐면 이 키워드 챌린지라는 걸 해요. 자, 볼게요. 여기 아까 참여 키워드 바로가기 누르시면 이렇게 추천 키워드를 비롯해서 이 키워드들이 있거든요. 이 키워드를 참여하기를 누르고 내가 이제 주식 투자에 대한 글을 썼잖아요. 그럼 주식 투자에 대한 글을 쓰고 여기 참여하기 버튼을 누르면 내 글이 이 키워드 챌린지에 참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 인플루언서가 아니니까 여기서 주제를 찾는 거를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아까 이 참여 키워드 바로가기 누르시고 네이버 인플루언서 그 키워드 봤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추천 키워드 비롯해서 이렇게 많은 키워드들이 있잖아요. 보면 국내 주식은 백구십사 명 참여했고 기준금리, 뭐 부동산 정책, 코스피 이렇게 있죠. 지금 인플루언서 백칠십구 명이 참여했다는 건데요. 내가 여기서 이렇게 쭉 보다가 내가 원하는 키워드에 대한 글을 쓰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취득세에 대한 글을 쓰고 싶다. 만약에 주제를 찾았죠. 그러면 아까 웨일창에서 취득세 세라고 쳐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뭐가 뜰까요? 사람들이 많이 검색하는 키워드들을 네이버가 알아서 연관 검색 키워드로 만들어준 거예요. 취득세 계산기, 취득세 감면, 취득세 카드 납부, 아파트 취득세. 그럼 내가 여기 중에서 이제 하나를 골라서 쓰면 되겠죠. 핵심은 이거예요. 내 블로그 주제에 맞는 글을 매일 한 개 이상 발행하자. 글 쓰는 것도 진짜 하다 보면 늘어요. 처음엔 어려운 게 당연한 건데요. 저도 처음에 글 하나 쓰는데 한 두 시간 이상 걸렸던 것 같아요. 정보를 찾고 그 정보를 또 요약해야 되고 사진도 만들어야 되고 또 똑같은 사진을 올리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캡처해서 그거를 미리 캔버스에서 가공하고 뭐 피픽에서 테두리 치고 이런 작업을 하는데 글 하나 쓰는데 진짜 한 두 시간 정도 걸렸는데 저도 그때 포기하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은 한 삼 년 정도 되니까 진짜 금방금방 해요. 이것도 하다 보면 느는 영역인 것 같아요. 힘들다고 느낄 때 나만 그런 거 아니니까 포기만 하지 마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